최수호, 활동왕 2분에서 감동의 물결. 출연료와 독특한 스타일. 그의 비밀이 밝혀진다. 최수호, 이름만으로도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감동을 전하는 가수로서 이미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최근 그가 출연한 방송 프로그램 활동왕 2에서 보여준 무대는 단순히 노래 한 곡 이상의 감동을 선사하며 그가 가진 독창적인 스타일과 음악적 색깔을 다시 한번 확인시켰다. 그가 무대에 오를 때마다 느껴지는 특별한 감정의 물결은 단순한 트로트 음악의 선율을 넘어선 사람들의 마음 깊은 곳에 남는 여운을 만들어낸다. 이번 기사에서는 최수호가 현역 가왕으로서 그가 보여준 무대와 그가 지닌 독특한 예술적 색깔, 그리고 출연료와 그 이면의 가치에 대해 다루어 보겠다. 최수호의 감동적인 무대. 최수호가 활동왕 2에서 보여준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큰 충격과 감동을 안겨주었다. 그가 노래할 때마다 단순히 음정을 맞추고 가사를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음악 속에 숨겨진 깊은 감정과 이야기를 목소리와 표정으로 섬세하게 풀어낸다. 특히 겨인의 눈물이라는 곡에서 최수호는 그 감정을 완벽하게 소화하며 관객들에게 깊은 울림을 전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기계적인 발음이나 가창력이 아닌 음악과 하나가 되어 감정을 고스란히 전달하는 예술적 작품처럼 들린다. 최수호의 음악은 단지 트로트 장르로 국한되지 않는다. 그는 국악을 통해 한국 전통 음악의 깊이를 배우고 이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풀어내어 트로트라는 대중음악의 새로운 생명력을 불어넣었다. 그가 만들어낸 음악은 전통과 현대, 그리고 슬픔과 희망이 어우러져 그 자체로 하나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완성한다. 그는 무대 위에서 단순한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예술 작품을 창조하며 그 과정에서 보여지는 감동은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는다. 최수호의 출연료, 그 이상의 가치. 최수호의 출연료는 그가 무대에서 선보이는 예술적 가치와 직결된다. 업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최수호의 출연료는 그가 만들어내는 감동적인 무대와 직결되며 단순한 금전적인 가치를 넘어서는 것이다. 그의 무대는 항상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며 프로그램의 흥행을 보증하는 요소로 작용한다. 최수호의 출연이 있으면 프로그램의 관심도가 급상승하고 그의 무대는 곧 관객들의 몰입을 유도하며 그 자체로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선사한다. 그가 출연하는 프로그램은 단순히 한 명의 가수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가 만들어내는 예술적 경험을 공유하는 공간으로 탈바꿈한다. 그의 노래 한 곡 한 곡은 그가 창조한 예술 작품이며 그 출연료는 그가 선사하는 감동과 예술적 가치를 반영한 결과이다. 즉, 최수호의 출연료는 금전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그의 예술적 기여에 대한 평가로 이해해야 한다.
독창적인 예술가로서의 최수호. 최수호의 예술적 스타일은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에 그치지 않는다. 그의 무대는 철저하게 디자인되고 구성되며 그의 개인적인 예술적 비전이 고스란히 담겨있다. 그는 무대 위에서 단순히 노래하는 것 이상의 작업을 하며 세밀한 디테일까지 신경을 쓴다. 이는 그의 무대가 매번 특별하고 공연이 끝난 후에도 관객들의 기억 속에 깊은 인상을 남기는 이유이다. 그의 스타일은 어린 시절부터 시작된 국악 교육에서 비롯된다. 국악을 통해 한국 전통 음악의 뿌리를 익히고 그 깊이를 바탕으로 트로트를 선택하여 대중음악의 새로운 길을 열었다. 트로트라는 장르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풀어낸 그의 음악은 기존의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와 해외 관객들에게도 강력한 호소력을 지닌다. 그는 트로트의 장르적 경계를 허물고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새로운 색깔의 음악적 세계를 구축했다. 끝없는 도전, 새로운 음악적 여정. 최수호는 여전히 새로운 음악적 도전과 시도를 이어가고 있다. 그가 최근 발표한 리메이크 앨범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정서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융합한 작품으로 많은 음악 팬들에게 뜨거운 반응을 얻었다. 그는 단지 한 명의 가수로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트로트라는 장르의 한계를 뛰어넘어 글로벌 무대에서 그 가능성을 넓혀가고 있다. 그가 보여주는 음악적 혁신은 단순히 개인적인 성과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전 세계로 확장시키며 이를 통해 새로운 음악적 지평을 열어가고 있다. 그의 음악은 그 어떤 시대나 장르에도 국한되지 않고 보편적인 감동을 전달한다. 그의 예술적 여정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할 것이다. 팬들과 음악계의 반응. 최수호의 무대는 팬들뿐만 아니라 음악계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켰다. 그의 음악에 대한 평가와 반응은 매우 긍정적이며 그가 선보인 감동적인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예술 작품으로서 인정받고 있다. 팬들은 그가 부른 여인의 눈물을 보고 난 후 눈물을 흘리며 그 감동의 깊이를 표현했다. 한 팬은 그의 목소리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마음 깊은 곳에서 울려 퍼지는 진심이 담겨 있다고 전했다. 또 다른 팬은 최수호의 무대를 매번 특별하다고 평가하며 그의 독특한 스타일을 높이 샀다. 그가 부른 노래는 그 어떤 가수의 노래와도 비교할 수 없으며 그의 무대는 항상 기억에 남는다고 말했다.
언론 또한 최수호의 무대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유명 음악 평론가는 그를 단순한 가창력을 가진 가수가 아닌 하나의 예술 작품을 만들어내는 아티스트로 평가했다. 그의 무대는 단지 노래가 아니라 감동적인 이야기와 예술적 경험이 함께 어우러져 있으며 이는 다른 가수들이 쉽게 따라 할 수 없는 독특한 매력이라고 강조했다. 글로벌 가능성까지 열어가는 최수호. 최수호는 국내에서의 성공을 넘어서 이제 글로벌 무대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다. 해외의 음악 매체와 평론가들은 그가 한국 전통 음악의 정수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풀어낸 아티스트라며 그의 음악이 전 세계적으로도 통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언급했다. 최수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관객과의 감정적 교감을 통한 소통의 장이며 그가 만든 음악적 경험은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다. 그가 선보인 독특한 무대와 음악적 표현력은 해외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켰으며 트로트라는 장르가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재조명받을 수 있는 기회를 열어가고 있다. 최수호는 단순히 뛰어난 가수가 아니라 음악과 대중을 잇는 다리 역할을 하며 그가 만들어가는 음악의 세계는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할 것이다. 결론. 최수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는 음악과 예술을 넘나드는 독창적인 예술가로서 그가 만들어내는 감동의 무대는 사람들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남기며 그가 창조하는 음악의 세계는 계속해서 우리를 매혹시킨다. 최수호의 예술적 여정은 끝나지 않았으며 앞으로도 그가 펼칠 무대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하고 트로트의 미래를 밝히는 등불이 될 것이다.